김인만입니다. 여기는 인천 검단 신도시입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이 임박했습니다. 지금 시범 운전에 들어갔고요. 조만간 상반기에 지하철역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백일 역세권 개발 사업인데 백일 역이 바로 검단신도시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선 아라역입니다. 아라역 백일 역이 아라역인데 주변에 지하철역 이제 개통을 앞두고 열심히 막 공사 중이죠. 어, 좀 어수선합니다만 그래도 지하철역 개통이 되면 아, 교통 인프라 상당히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검단신도시 제가 두 번째로 왔습니다. 지난번 왔을 때만 하더라도 열심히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개통을 앞두고 이렇게 지, 그 지하철역 입구 마무리 공사 한창 진행 중입니다. 검단 신도시는 어, 평으로 삼백삼십육만 평 정도, 여의도의 삼 점 팔 배 정도 규모로 큰 규모의 신도시고요. 사업은 칠만 오천 세대 정도 됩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고, 어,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 세 개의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만들어집니다. 아, 기대가 되고요. 만약 개통이 되면 제가 한 번 더 와서 또 현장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어, 호우금푸라고 하잖아요. 호반서밋, 우미린 시그니처, 검단 어울림, 그리고 푸르지오 더 베뉴 있는데 앞에 보이는 아파트, 왼쪽에 있는 아파트가 우미린 더 시그니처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검단 어울림입니다. 금호 어울림이고, 오늘은 지난번에 우미린 했으니까 오늘은 푸르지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르지오 더베뉴 한번 임장도 해보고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개통돼서 오면 이제 이렇게 공사 현장 어수선한 모습도 하나의 추억이 되겠죠. 빨리 푸르지오 더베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검단신도시 중심 상업지역을 보고 계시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검단신도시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 우미린 더 시그니처 아파트입니다. 우미린 더 시그니처는 열세 개 동 천이백육십팔 세대 아파트고요. 이천이십이 년 사용 승인을 받고 입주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작년 구월 이십삼 층이 팔억 천오백만 원 최고 가격 거래가 됐었고요. 최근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십육 층이 칠억 팔천오백만 원, 거의 칠억 후반대에서 팔억 초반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팔억이 넘은 최고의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억 천에도 거래가 됐었는데 그 당시로는 다운 계약이 굉장히 성행했기 때문에 오억 거래가 뭐 정상 가격이다라고 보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아파트가 어, 금호 어울림 아파트죠. 호우금푸, 검단 신도시에서는 호우금푸, 호반서밋, 우미린 더 시그니처, 검단 금호 어울림, 그리고 오늘 임장할 푸르지오 더베뉴, 이 네 개 아파트가 가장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이고요. 바로 앞에 지금 공사 중인 현장 보이시죠? 어, 일공일 역세권 개발 사업, 일공일 역이 아라역입니다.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아라역, 제가 처음 시작 인트로에서 보여줬던 공사 중인 그 역인데, 이 일공일 역세권 개발 사업이 바로 검단 신도시의 자랑 넥스트 컴플렉스입니다. 넥스트 컴플렉스, 롯데에서 지분을 가지고 이렇게 개발 사업을 한다고 하는데요. 오피스텔도 이렇게 들어오고 대규모의 편의시설도 들어오는 지하철역을 끼고 있는 대규모 복합 사업입니다. 넥스트 컴플렉스 지금 굉장히 규모가 크죠. 열심히 공사 중이고, 오늘 임장할 아파트 푸르지오 더 베뉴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검단 신도시의 핵심이네요. 핵심. 핵심 아파트 호우금푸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호반서밋 있고요. 바로 앞에 보이는 우미린 아파트 있고, 그 옆에 금호 어울림 아파트가 있고요. 또 위에 예미지 아파트가 있는데, 예미지 아파트 앞에 학교 보이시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습니다. 교육 환경이 좋고, 지금 보이는 이 아파트가 바로 오늘 임장한 푸르지오 더 베뉴입니다. 푸르지오 더베뉴. 제가 푸르지오 더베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입주할 때 현장 임장 영상 찍으러 왔던 아파트입니다. 아, 직방 아파트 언박싱이라는 프로에서 임장을 했던 아파트인데, 아, 감회가 새롭네요. 와, 그 사이에 시간이 이렇게 지났습니다. 그게 벌써 사 년 가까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푸르지오 더베뉴 지금 다시 보니까 반갑고요. 열여섯 개 동 천오백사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용 승인을 받고 입주하였고요. 용적률은 이백칠 퍼센트 아파트입니다. 푸르지오 더베뉴 굉장히 멋진 아파트죠. 입지가 너무 좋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길 건너면 바로 학교 교육 환경이 다 있고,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우미린과 호반서밋 그리고 어울림까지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가 둘러싸여져 있고, 지하철역 제가 걸어왔는데요. 일공일 역 아라역이라고 하죠. 공식 명칭은 아라역입니다. 아라역에서 걸어오니까 한 오 분 정도 걸리니까 오 분 정도면 뭐 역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역세권의 편의시설 너무나 좋은 브랜드 아파트 푸르지오 더베뉴. 지금 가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아, 이때가 최고였네. 십이 층이 팔억 오천만 원? 와, 팔억 오천만 원 최고 가격 기록을 했는데요. 전용 팔사가. 와, 팔억 오천 원 진짜 높긴 하다. 지금 또 팔억 오천 원 좀 부담스럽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올해 일월 십팔 층이 칠억 오천만 원이니까 고점 대비 팔십팔 퍼센트까지는 회복을 했습니다만 아직 최고 가격 팔억 오천까지는 못 왔습니다. 우미린 또 팔억 천오백이 최고 가격이니까 입지는 우미린이 더 좋거든요. 브랜드는 푸르지오 더 베뉴가 더 좋고요. 그 당시에 좀 overshooting 아니었나, 팔억 오천 overshooting 아니었나 싶고, 물론 시간이 지나면 팔억 오천 이상 또 껑충 뛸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집값 많이 떨어졌을 때, 금리 올랐을 때가 오억 칠천오백만 원, 고점 대비 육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팔십팔 퍼센트까지 회복을 했는데요. 어, 팔억 오천이 워낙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거래된 가격 칠억 오천만 원이 뭐 저평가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우미린이 팔억 천오백만 원, 어, 팔억 초반, 칠억 후반대 정도, 푸르지오 더 베뉴가 칠억 중반대, 호가도 뭐 일부는 뭐 칠억 중반대 이상 부르는 호가도 있습니다만 이 정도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푸르지오 더베뉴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야, 정말 멋있는데요. 옛날 기억이 납니다. 사전 점검했을 때 찍은 기억이 나는데 그때도 와, 정말 멋진 아파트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다시 봐도 이야, 멋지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잘 만든 아파트고요. 입지도 좋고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아라역 역세권에 편의시설 좋고 교육 환경 좋고 브랜드까지 좋고 또 내부 조경도 이렇게 멋진 아파트입니다. 보기만 해도 아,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죠. 검단 신도시는 신축 아파트의 프리미엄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는 송도, 청라, 검단, 뭐 영종은 또 이게 영종이니까 이 세 개, 송도, 청라, 검단이 이제 경쟁을 하고 있는데, 뭐 송도가 좋은 건 워낙 규모가 크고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알겠고, 이인자 자리를 두고 이제 청라에서는 청라가 좋다, 검단에서는 검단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검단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청라보다 보다 더 신축 아파트, 입주 연도가 더 신축이라는 건 피할 수 없는, 와, 이거는 너무나 큰 메리트, 최고의 신축 아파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서울 접근성도 검단 신도시 좋습니다. 우리 마음의 거리가 검단이라고 하니까 인천이라고 하니까 좀 멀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차 타고 오면 생각보다 상당히 가깝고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아라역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잖아요. 시운전하고 있는데 개통이 되면 계양역 공항철도까지 타고 계양역에서 공항철도 타면 금방 디엠씨역 또 서울역까지 금방 오기 때문에 교통환경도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우, 정말 멋진 아파트고요. 인천에서 넘버 투, 넘버 쓰리 자리를 두고 청라와 경쟁하고 있는 검단 신도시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 중에 하나인 푸르지오 더 베뉴를 보고 계십니다.
와, 이거 기가 막히는데요? 와, 사전 점검할 때 이렇게 멋졌나? 와, 진짜 깜짝 놀랍니다. 야, 진짜 중앙광장이 기가 막히게 뻥 뚫려 있고 잔디광장이, 어우야, 이게 반려견 키우는 사람들, 어린이 있는 사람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진데요? 야, 오늘 검단 신도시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 중 하나인 푸르지오 더베뉴 눈호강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가격이 어, 사실은 최고 가격이 팔억 오천만 원이었고 최근에 칠억 오천만 원 거래가 됐는데, 아, 이거 저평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 어, 인천이라는 그런 이미지, 교통의 불편함 때문에 다소 저평가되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지하철역 개통이 되고 향후에 또 여러 가지 인프라도 개선이 되면, 이야, 이렇게 멋진 아파트가 칠억 오천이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와, 정말 오늘 너무나 멋진 푸르지오 더 베뉴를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